뭔 소리야? 난 이미 밀었어.
에?
어?
엥?
아니 나 시마루한테 한 건데 시마루 캐릭터한테?
아 씨발아.
어.
아 나도 순간 나한테 말한 줄 알았.
나 시마루 캐릭터 보고서 머리에 쓰레기 봉투 씌웠나 생각했지.
어, 아이 뭐야, 씨.
아!
아이 미친. 아 이 미친 뭐해?
<laughs>
뭐야 뒤에 무슨 일이야?
소리야?
딱지, 딱지,
소리야.
한 명만 와.
딱지, 딱지, 딱지.
아니 뭐 딱지야. 경찰관한테 딱지 때리는.
<laughs>
아니야 실제로 그런 일 있지. 경찰이 경찰 잡거나 경찰이 경찰 딱지 떼는 거.
아니 아니.
어.
아까 <laughs> 내가 딱지하면서 그 <laughs> 아멜 트렁크 위에 딱 착지했어.
아니 궁금하지 않아요?
뭐?
아니 왜 아니 왜 서로 팀킬하고 있어 이 사람들아.
<laughs> 관심이 없어요?
온다.
어? 안 속네? 아! 에? 와 핑빨
<laughs> 아니 왜
아 아니
와.
저래?
와 핑빨 와.
아 뭐야 우리 너무 평화로워.
아니 팀킬하지 말라고.
빨리 와.
<laughs> 팀킬하지 말라고 이 사람들아.
뒤에 네 분 났어?
어 아이피씨
<laughs>
오호 그렇게 안 봤는데.
아니 아이피씨가 내 부분을 일으켜.
어, 써니문씨 반갑습니다.
발랄이다.
썬 앤 문씨 햇님 달님.
발랄이다. 발랄이 발랄이다. 천이대.
저 자꾸 음악 듣는 소리 나네.
아, 아 아니 시마루 너무한 거 아니야?
오오오오오 오.
내, 내 뒷범퍼 봐봐.
응.
이게 정상적인 차량이야 뭐야?
아 시원하. 아 아멜 뭐해?
어 아까 형 가지마.
응.
어, 어, 나,
응, 잘 있어.
너 저분이 저러고 있어.
아 이거 이건데.
오, 아 뭐야?
<clears throat> 오 오.
오 도미 나이스.
저걸 살았네. 예, 마이크 안 들려요.
예 보성님 안 들려요.
간다. 어 이게 안 밀려? 아씨. 아.
아 그럼 지금 나 혼자 하고 있네 그 비를.
아 내 차 걸레짝 됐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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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됐다. 어디야? 정말 쉽죠?
시마로 붕쉐.
아니 뭐야 아이피씨 혼자 기아빨로 밀어버리고 있네.
응?
응?
뭐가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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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응? 응?
아 저 염소 같은 씨.
아유 이상해.
아!
어 과연 내가 아 귀 아파 씨.
<laughs>
아니 에코 함부로 키지 마. <laughs> 겁나 귀 아파요.
저 딴 사람한테 다 귀가 아프구나.
뭐야, 도망자 누구임?
나요.
아.
아, 오케이.
음.
아.
<laughs>
iPC 일 분 컷 가능.
아, 예. 오호. 어, 그럼 우리 뒤에서 구경해도 됨?
아, 왜?
아우, 생선 괜히 먹었어.
그럼 우리 뒤에서 팝콘 먹고 있을게.
아, 생선 괜히 먹었어. 입, 입에서 비린내 나네.
빨리 밀어!
어이씨, 밀어줘도 뭐라고 하네, 이씨.
직원이 말이야, 어? 지금 사장이 도와달라고 하는데 안 도와주고 지 혼자 이, 지 뭐?
어, 어, 날려버린다? 날, 날려버린다?
어어어어어어어
알피씨가 그런 소리를 한 것부터가 우리를 배신하겠다는 뜻이야.
이봐 자네, 내가 내가 한 달 봉급을 이만 원씩 올려줄게.
한 달 봉급이 이만 원이.
아니 이만 원씩 올려준다고.
아, 아이, 그럼 이득인데?
그러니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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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한 달에 이만 원씩 올라가면은, 야, 한 이십 년 일하면은 한 삼천만 원 벌겠네. 음. 아따 시원하다.
아메 보세요. 내가 지름길 보여주지.
뭐야, 닉네임 짱구 있으니까 난 이제 철수로 바꿔야 되나?
뭔 개소리야.
어, 드립 친 건데?
근데 공격이 왜 두, 왜 두 명밖에 안 보여?
야, 도희야 온다. 도미야 막아라.
오레오 있네.
어려우시?
오레오즈 받고.
공격 왜 두, 두 명밖에 안 보여? 아이 세 명 보이구나.
어, 마이크 설정 때문에 스폰, 스폰 지점에 계신 거지.
음. <clears throat> 무야호.
뭐야호?
그만큼 신나, 그만큼 신나신 거지.
Yes?
아, 아, 이거.
또 절로 간다. 또 절로 가.
아!
알피씨 특이지 그건.
무야호.
너는 뭐냐고?
어. 어, 알피씨 그 가드레일 조심, 가드레일.
아!
예, 저희가 많이 보죠.
예? 뭐라고?
예, 저희가 많이 보죠. 몰라요?
몰라.
예, 저희가 많이 보죠.
뭐야, 왜 여기로 스폰해?
네.
예?
무한.
우이하.
아, 근데 스폰이 왜 여기야?
아, 무한도전.
무야호.
뭐야, 나 왜 밀어주지?
오라 쑥가!
예? 숟갓? 어!
오! 오!
어, 샀다. 어,
오!
아, 월화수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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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안 돼!
밀어줄게!
나. 어디야?
밀어줄게 너의 등짝을 말이야.
어디야?
혹시 액션이 어떻게 되시는지 아십니까?
보여줄게, 딴딴딴따다다다.
어.
보여줄게, 빠빠빠빠빠빠빠.
밀어줄게 너의 딱딱한 등판을.
빠빠빠빠.
오, goddamn.
다만 얼굴은 못생겼다.
음.
잘생겼다고 말할 처지가 아니지.
얼마나 재밌, 얼마나 재밌게.
<laughs>
본인이 잘생겨 하는 거예요?
아니요?
네, 축하해요.
아, 일로 와. 여기 있어. 딱지! 아!
아, 이거 너무 팬티. 아!
<laughs> 아메다.
<laughs>
아니야, 원상복귀 됐어.
아, 이게 numpad 키가 안 먹혀.
여기서 스포츠키 안 먹어.
아, numpad, numpad.
넘패도 왜?
아.
아, 이게 차가 반응을 안 해. 원래 반응해야 되는데.
먹어.
키보드가 사춘기였네.
아, 이 하긴 뭐 이만 원짜리가 비지떡이긴 하지.
거세하십시다. 거세요.
음?
아니, 님들 그렇게 앞에 있지 말고 뒤에 가서 사람들 막아요. 앞에 있지 말고.
후쇼!
블랙 말라카우.
아니, 안 밀어도 돼, 안 밀어도 돼요.
근데 커셔는
어, 중간에 한 명이 멍, 멍쳤구만. 예, 예, 국채.
거, 거세요. 닥쳐.
아!
거세요. 닥쳐.
알피지 왜 밀어들여?
좋아서, 아, 뭐래.
개이네.
자, 보세요. 이 게임은,
I cannot stand it.
게이조 이거.
오, thank you.
그러니까 이 게임에
어어어어어어.
안 들려요.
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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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여러분들, 이 게임에 치트키가 있습니다.
붕세. 오.
게이조 이거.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하면은
예.
공, 공, 공,
공격이 이길 수밖에 없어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공, 공공칠빵.
자, 보세요. 굳이 싸울 필요 없이,
아!
뭔 소리야?
뭐야? 까망인데?
응, 잘 가, 피치.
굳이 싸울 필요 없이, 아,
아이씨, 뭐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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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자, 보세요.
엄청 뭐해?
굳이 싸울 필요 없이 그냥 저 여기 가면 돼요.
아, 저기서 막으시겠다?
아, 알피지 그거 하자고? 알았어, 갈게.
Thank you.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아, 감사합니다.
빨리 와. 돈 빨리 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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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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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최대한 가고 있어.
그러니까 이 게임의 특징은 있어요. 아무리 멀리 가도 저 목표물에 못 가면은 지는 거예요.
가서 막, 가서 막으려고?
아니, 뭐야, 왜 나 혼자야?
형이 거기서 시간 좀 끌어줘.
아니, 미친. 나 혼자 일 대 삼 하라고?
어, 빨리, 빨리.
어.
아이, 미친.
아, 밀지 마요, 밀지 마, 밀지 마, 밀지 마, 밀지 마.
괜찮아. 우리는 바리케이트 할 거야.
우효, 개또다세!
아이, 뭐, 아이.
어, 어, 이, 이.
아, 우리 팀 트롤이야.
왜, 뭐, 뭐, 어쩐데?
우효!
아니, 뭐, 아.
뭐야? 아!
잡았다.
바리케이트 치려고 도착하니까 끝나네.
뭐, 뭐 어쩐데?
아니, 거기서 그렇게 치면 어떡해요, 님들.
아니, 누가 뒤에서 박아갖고 나무에 불이 떴어.
나 다음부터 생선 먹지 말아야겠다. 어우 씨, 입에서 비린내 나네.
원래 비린내 나.
생선, 뭐? 생선 먹는다고? 이거 뭐야, 이거?
우효!
약간 관광버스
쥐포 먹는 거 아니야? 쥐포?
아니, 굴비.
춤추던데? 뭐?
아, 우리 팀 트롤이야.
먹었어, 굴비.